이곳은 아주 특별한 친구들이 머무는 공간입니다. 우리의 일상을 지키기 위해 최전방에서 활약하는 검역 탐지견들이죠. 검역 현역 업무를 수행 중인 탐지견들과 임무를 마치고 은퇴한 영웅들. 이제는 견생 제2막의 새로운 시작을 꿈꾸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했던 만큼 이제는 사랑 듬뿍 받으며 편안하게 지내고 싶어요. 아, 우리가 어떤 일을 했냐고요?
킁킁.
안녕. 난 대한민국을 지키는 멋진 검역탐지견 아라라고 해. 사람들이 편안하게 여행하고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건 바로 우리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냄새 맡는 영웅들이 있기 때문이지. 아주 특별한 코로 나쁜 병균이나 해충이 몰래 들어오는 걸 막고 있거든. 내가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는지 궁금하지 않아?
우리 아라 같은 검역탐지견들은 공항이나 항만, 국제우편물류센터에서 해외로부터 들어올 수 있는 불법 축산물이나 식물류를 탐지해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같은 가축전염병이나 과수화상병 같은 식물병해충의 국내 유입을 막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똑똑한 탐지견들은 어떻게 탄생할까요? 건강하고 호기심 많은 성격의 강아지들을 선발해 약 14주에서 1년에 걸친 전문적인 훈련을 받습니다.
킁킁. 찾았다. 이거 완전 신나는 놀이라니까. 간식도 많이 먹을 수 있고. 킁킁. 더 열심히 찾아볼까?
안녕, 내 이름은 은퇴견 엔드. 이번엔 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래? 여기 센터는 우리를 정말 잘 돌봐주고 있어. 맛있는 밥도 제때 챙겨주고 매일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넓은 운동장도 있지. 수의사 선생님도 자주 오셔서 아픈 데는 없는지 꼼꼼하게 봐주시고 덕분에 나는 인천국제공항, 국제우편물류센터, 제주국제공항 이렇게 세 곳에서 오랫동안 건강하게 임무를 다할 수 있었어. 참 바빴지만 보람찬 시간들이었지.
검역탐지견은 훈련 탈락, 능력 저하 또는 8살에서 9살이 되면 은퇴를 하게 됩니다. 은퇴가 결정되면 먼저 건강검진을 통해 입양이 가능한 건강한 상태인지를 확인하고 검역탐지견 심의위원회에서 최종적으로 입양 대상견으로 판정합니다. 이렇게 입양 대상견으로 판정된 아이들이 민간 입양을 기다리게 됩니다.
나라를 위해 헌신했던 탐지견들. 은퇴 후 이들에겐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평생을 함께할 가족을 만난 찰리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안녕. 내 이름은 찰리.
우리 아빠를 처음 만난 건 검역 현장이었어. 같이 훈련도 받고 동고동락하며 정말 특별한 친구가 됐지. 서툴렀지만 서로 의지하면서 최고의 파트너였다고 생각해. 그때 느꼈던 것 같아. 언젠가 내가 은퇴하면 이분이 꼭 나를 데리러 와줄 거라고. 왠지 모르게 그런 믿음이 있었어.
처음에 집에 왔을 때 아무래도 좀 낯선 환경이라 조금은 긴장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집보다는 이제 집 앞 산책로를 먼저 돌면서 천천히 적응할 시간을 줬고요. 차 소리, 사람들 소리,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해주고 싶었죠.
가끔씩 뼛속까지 탐지견이었던 시절의 모습이 불쑥 나타나기도 합니다.
산책하다가 갑자기 한 곳을 냄새를 막 맡더니 딱 앉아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보니까 아이들이 소세지를 흘린 자리였어요. 예전에 버릇이 나오는 거죠. 그래도 먹지 않고 저에게 알려주는 모습이 참 대견했습니다.
이젠 북적북적한 공항 소리 대신 조용한 집에서 아빠 품에 안겨 코 잘 수 있어. 매일 산책하고 맛있는 간식도 먹고. 이게 진짜 행복인가 봐.
국가를 위해 헌신한 검역탐지견의 가족이 되어주고 싶으신가요? 입양은 분기별로 진행되며 검역본부 누리집을 통해 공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전한 주거 환경과 반려견을 돌볼 수 있는 여건, 특히 중대형견 경험이 있으신 분들을 우선적으로 고려하며 서류 심사와 현장 심사를 통해 신중하게 입양 가정을 결정합니다. 입양 후에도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협력동물병원의 진료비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정기적인 사후 관리를 통해 적응을 돕습니다. 매년 입양 가족과 은퇴견들이 함께하는 홈커밍데이 행사도 열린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농림축산검역본부 또는 국가동물보호정보시스템에서 확인해주세요.
친구들이 임무를 마치고 좋은 가족을 기다리고 있어.
나처럼 따뜻한 집에서 사랑받는 기쁨을 친구들도 같이 누렸으면 좋겠어.
나도 진짜 가족이 생겼으면 좋겠어. 기다릴게.
우리 실생활에 도움을 주고 있는 영웅들에게 따뜻한 가정을 선물하는 것, 책임감 이상의 큰 기쁨과 보람입니다.
입양을 기다리는 검역탐지견들이 더욱더 행복하고 따뜻한 가족을 만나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세상을 지키던 용감한 영웅들의 영웅, 바로 여러분입니다. 서로에게 가족이 되어주세요.